오늘은 마트에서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는 어, 프리미엄급 막걸리 리뷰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배혜정도가에서 나온 우곡생주, 그리고 두 번째로 골목 양조장에서 나온 골목 막걸리 프리미엄 십이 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해창 주조장에서 나온 해창 막걸리 십이 도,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막걸리를 준비한 이유는 보통 우리들이 많이 마시는 뭐 지평이라든지 장수 막걸리 같은 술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좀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선뜻 이렇게 사 마셔 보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일단 들었고요. 그리고 같은 탁주 계열이라고 해도 비교적 가격이 좀 저렴한 그런 막걸리들과 비교했을 때, 어, 뭐 물론 이제 감미료의 어떤 유무도 그렇겠지만, 어, 첨가되는 재료의 양이나 질, 그런 부분들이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도 뭐 적게는 오천 원에서 육천 원, 많게는 어, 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일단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일단 따라지는 질감만 봤을 때는 이 우곡생주가 이 골목 막걸리보다 훨씬 더 좀 농도가 짙은 것처럼 보여요. 마지막으로 해창 막걸리. 어, 마찬가지로 얘도 되게 걸쭉하네요. 일단 이 우곡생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배혜정도가에서 나온 술이고요. 이제 백세주를 만들고 국순당을 창업하신 이제 배상면, 지금은 고인이 되신 배상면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우곡주라는 술을 만드셨는데, 그 술을 좀 더 이제 대중들이 쉽게 접할 수 있게 만든 술이라고 전해들었어요. 우곡주를 살균하지 않은 이제 생탁주로 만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유통기한은 좀 짧다고 알고 있고요. 물의 함량보다 쌀이 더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색깔도 약간 우윳빛이 좀 강하게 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막걸리인 이 골목 막걸리 같은 경우는 이제 골목식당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으로 어, 유명해지신 박유덕 사장님이 만드신 막걸리고요. 막걸리를 만드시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이제 방송을 통해서 종종 봤는데요. 참 막걸리에 진심인 분인 것 같더라고요.
감미료 무첨가 제조 방식으로 특허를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해창 막걸리나 우곡생주도 마찬가지로 감미료를 사용하지 않은 그런 술들인데 정확히 어떤 특허 기술을 사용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다른 막걸리들도 감미료를 첨가하지 않은 방식으로 만드는 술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해창 막걸리는 어, 원래는 구 도짜리를 먼저 그 사서 마셔보고 싶었는데 제가 이거를 오늘 이마트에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이마트에서는 이제 구 도짜리는 없고 십이 도짜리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이렇게 향만 맡아봤을 때 이 우곡생주랑 골목 막걸리는 비슷한 어떤 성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향을 맡았을 때 어떤 요구르트 향 같은 느낌이라든지 과실향이 좀 풍부하게 나고요. 근데 반면에 이제 이 해창 막걸리 같은 경우는 향만 맡았을 때 앞에 두 막걸리들과는 좀 확연히 다른 존재감을 뿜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어, 확실히 이거는 좀 술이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도수는 이 우곡생주는 어, 십 도이고요. 그리고 골목 프리미엄 막걸리는 십이 도, 마찬가지로 해창 막걸리도 십이 도이거든요. 코로 향만 맡았을 때는 이 골목보다 해창이 알코올의 느낌도 훨씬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 이 알코올이 좀 기분 나쁜 그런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이제 잘 익은 김치에서 나는 그런 발효가 잘 된 느낌? 좀 그런 느낌에 가까운 것 같아요. 어, 일단 이 우곡생주 같은 경우는 이 질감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입에 들어왔을 때도 굉장히 좀, 음, 점도가 짙고 굉장히 좀 실키한 느낌이 있어요. 어, 어떤 신맛이나 막걸리에서 보통 느끼는 이제 청량감이라든지 탄산감 이런 거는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굉장히 달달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뚜렷한 그런 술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골목 막걸리 같은 경우는, 어, 맛을 보면 이 우곡생주에 비해서는 약간의 산미가 조금 더 느껴지는 것 같고, 이 우곡생주는 단맛이 굉장히 좀 농후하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단맛, 약간의 산미도 느껴지고 단맛은 약간 가볍게 느껴지는 것 같고, 이 해창 막걸리는 이 셋 중에 존재감이 굉장히 좀 뚜렷합니다. 분명히 이제 탄산감도 느껴지고 산미도 이 중에 가장 강해요. 이렇게 잔에 담겨 있는 모습도 보면 이렇게 침전물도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단맛이 분명히 강한데 단맛만 튀는 것도 아니고 적절한 산미와 적-, 그 탄산감으로 인한, 어, 적절한 어떤 청량감도 이게 가장 있고요. 술을 마셨을 때 사실 좀 다양한 느낌이 들어서 좀 재미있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둘 중에는 어, 골목 막걸리가 조금 더 그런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우곡생주 같은 경우는 분명히 굉장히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당도도 굉장히 진하고 하는데 그 굳이 단점을 얘기하자면 좀, 음, 술이 좀 단조로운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굉장히 맛있습니다. 술을 그렇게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이 우곡, 우곡생주 같은 경우는 되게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이게 도수도 십 도면 사실 뭐 술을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낮은 도수는 분명히 아니지만 어떤 입안에서 알코올의 쓴맛이나 그런 거는 거의 느껴지지가 않고, 조금 과장해서 표현하자면 그냥 굉장히 맛있는 요거트를 마시는 느낌? 음, 굳이 표현을 하자면 뭐 멜론이라든지 그런 과일에서 느껴지는 굉장히 당도 높은 그런 향이 많이 나요. 입안에서 어떤 튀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처음 마셨을 때는 이 골목 막걸리도 산미가 거의 없고 단맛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술이라고 생-, 느꼈었는데, 이렇게 비교해서 마셔보니까 이 우곡생주에 비해서 산미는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해창 막걸리는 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셋 중에는 무조건 이 해창 막걸리를 이렇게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딱 마셨을 때, 어, 일반적으로 술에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전달이 잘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단맛도 많이 나고, 앞에 이 두 술은 사실 그렇게 많이 마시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분명히 맛있지만 조금은 단조로운 느낌이 들고, 워낙 이제 당도가 높고 바디감이 좀 무겁다 보니까 좀 여러 잔을 마시기에는, 음, 조금 힘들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럼 이제 이 술들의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우곡생주는 칠백오십 밀리리터고요. 이마트에서 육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목 막걸리는 이게 삼백오십 밀리리터, 삼백오십 밀리리터면 소주보다도 조금 적은 양인데 삼백오십 밀리리터고 가격은 마찬가지로 이마트에서 칠천팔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해창 막걸리 용량이 좀 제일 많아요. 얘는 구백, 마찬가지로 이마트에서 한 병에 만 사천팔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이 해창 막걸리가 가장 비싼데, 이제 양 차이가 다 이제 제각각이다 보니까는 백 밀리리터당 단가를 구해 봤을 때 이 우곡생주는 백 밀리리터당 팔백육십칠 원, 그리고 골목 막걸리는 백 밀리리터당 이천이백이십구 원 이면 우곡생주보다 두 배 이상이 비싼 거네요. 그리고 이제 해창 막걸리는 백 밀리리터당 천육백사십오 원. 같은 양이라고 봤을 때 이 골목 막걸리가 가장, 어, 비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창 막걸리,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우곡생주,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막걸리를 마셔봤고요. 일단 이 우곡 생주 같은 경우는 워낙 달달하고, 어, 향이나 맛에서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좋았던 반면에 좀 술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느껴지지 않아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어, 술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나 좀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골목 막걸리는, 음, 밸런스도 괜찮았던 것 같고 다 좋은데 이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같은 양을 놓고 봤을 때 이 우곡 생주보다 좀 월등히 비싼, 음, 가격 차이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사실 양이 삼백오십 밀리리터면, 어, 어느 정도 좀 술을 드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순삭인 그런 <laughs> 양이거든요. 삼백오십 밀리리터면 소주보다도 적은데 일단 도수는 십이 도의 탁주기 때문에 아마 마시는 속도도 훨씬 빠를 거고 전체적으로 좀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해창 막걸리는 솔직히 오늘 마시면서 크게 좀 아쉬움이 느껴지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맛과 어떤 바디감이 굉장히 무거운 거는 맞지만, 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좀 잘 잡혀있는 느낌? 예, 그래서, 어, 아주 좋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막걸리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어, 또 다른 영상으로 좋은 술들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